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생성형 에이아이 중 엠에스의 빙으로 그림을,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을 여러분과 같이 해보겠습니다. 빙으로 들어갑니다. 그렇게 해서 하단에 빙 아이콘을 누릅니다. 이렇게 해서 누르면 보다 창의적인 부분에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한번 물어봅니다. 빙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느냐? 이렇게 한번 물어봅니다. 이거는 이제 전제로 빙이 어떤 능력, 능력이 있는지 여러분하고 같이 보기 위해서 이와 같이 물어봤습니다. 네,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무엇을 그려 드릴까요? 라고 묻습니다. 그래서 잠수함을 그려봐. 이렇게 해서 잠수함을 그려달라고 말을 합니다. 이거는 외부 다른 앱과 이렇게 저 연계되어서 다른 회사의 플러그인하고 연계되어서 이와 같이 이미지를 그리고 이미지랄까 생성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. 시간이 좀 걸리고 있습니다. 지금 엘티이로 연결돼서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. 파이브지로 연결되거나 와이파이로 되면 더 빨리 되겠죠. 일단 엘티이 신호가 지금 잡히고 있습니다. 예, 이와 같이 멋진, 멋진 잠수함이 번쩍번쩍이면서 나왔습니다. 달리 제공이라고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딱 찍으면 그와 같이 그 큰 이미지가 <clears throat> 잠수함 이미지고 에이아이를 사용하여 생성됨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촛불을 그려봐.
이와 같이 촛불을 그려달라고 지금 어, 물어봤습니다. 역시 지금 엘티이로 지금 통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파이브지 가입자인데 여기 일산에서 지금 그 아파트 방 안에서 하기 때문에 뭔가 통신 장애가 있어서 엘티이로 잡히고 있습니다. 아직 그 아도비하고 연계된 구글의 바드는 테스트 해보니까 아직 대중에게 그림으로 바로 제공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촛불 이미지가 이쁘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하면 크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정말 대단하다고 여러분 생각하지 않습니까? 제 이미지, 저 인터넷에서 강민구 판사의 얼굴 이미지를 검색해서 캐릭터 형식으로 그려봐 하니까 실망적인 결과가 나와서 그것은 제 이미지도 다 찾고 하는데 결과가 너무 안 좋아서 시연은 생략합니다. 오늘은 빙으로 이미지를 그리는 것을, 그림을 그리는 것을 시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